사랑과 마음 상담센터에서 보내드리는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입니다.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에 나를 비춰보며 나 자신을 성찰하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른 아침 햇살 받기 시간입니다. 우리는 열왕기하 17장까지 살펴봤습니다. 16장에서는 아하스 왕의 그 악행에 대한 이야기 나눴고요. 17장에서는 이제 이스라엘의 왕 호세아에 대한 얘기를 나눴습니다. 두 왕 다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고 합니다. 악을 행하고 여호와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않았다는 이야기들, 왕들의 이야기들 속에서 우리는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을 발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왕 호세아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그 주석에서 정리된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신앙적 그 역사적 배경이 어떻게 현재 우리에게 적용되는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그 이스라엘의 왕 호세아 얘기를 하려면은 사마리아에 대한 이야기와 그 다음에 금송아지 숭배와 그리고 기독교의 토착화에 대한 문제, 이 세 가지 문제를 좀 다뤄봐야 됩니다. 간략한 개념적인 정리를 할 건데요. 호세아 왕이 앗수르 왕에게 조공을 바치다가 조공을 바치지 않고 애굽 왕에게 바쳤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앗수르 왕이 침입을 해서 공격이 들어와서 호세아 왕을 잡아서 옥에 감금하였고 3년 동안 사마리아를 포위하고 있다가 결국은 점령을 해서 이제 사마리아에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또 지역으로 옮기고 또 다른 민족들이 이 사마리아에 와서 살 수 있도록 그 타민족 이주 정책을 수행했습니다. 이스라엘이 사마리아를 수도로 삼은 것은 오므리 왕 때인데 이 비옥한 땅이었고 골짜기와 비탈로 둘러싸여 있어서 천혜의 그 방어 진지가 구축되어 있는 아주 굉장히 천혜의 요새와 같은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마리아를 분석할 때는 역사적으로 이스라엘 시대, 앗수르 시대, 바사 시대, 헬레니즘 시대, 로마 시대 뭐 이런 식으로 분류하면서 사마리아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이야기는 앗수르 시대죠. 지금 이제 이스라엘 왕 호세아 때 쉽게 말하면 북이스라엘이 멸망을 당하는 때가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앗수르 시대 사마리아 백성 27,290명이 앗수르 제국의 타 지역으로 이주됩니다. 그 대신 주변의 이방인들이 이곳으로 이주하게 됩니다. 여기서 이스라엘 백성과 이방인들의 혼혈이 발생합니다. 얼핏 말씀드렸지만 저는 흔히 말하면 기지촌에서 자랐기 때문에 우리 집에도 전세 들어 사는 분 중에 혼혈인 아들이 있는 그런 집이 있었습니다. 저보다 나이가 많은 형이고 우리 작은 누나랑 동갑이었어요. 흑인 혼혈이었습니다. 그럼 여러분도 생각해 보세요. 우리 역사적으로도 환향녀라는 소리가 있습니다. 중국에 잡혀갔다가 돌아온 여인들, 환향, 고향으로 돌아온 여인들, 이것이 나쁜 말로 환향년 이런 말로 바뀌었죠. 그러니까 이 어느 시대나 강대국에 의해서 점령됐을 때 또는 강대국에 의해서 조공을 바치게 되고 여자들이 수탈을 당하면서 여자들이 끌려가고 하는 이런 일들이 있을 때는 반드시 혼혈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게 뭐냐면 사마리아 지역은 이렇게 혼혈인이 생기기 시작해서 결국은 예수님이 오실 때에도 사마리아인들을 개처럼 경멸하게 되는 사회적 분위기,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육신의 혼혈뿐만 아니라 신앙적으로 혼합 종교가 되는 일들이 이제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북이스라엘에서. 근데 남유다까지도 이제 그런 일이 생긴 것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사마리아에 대한 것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아, 이게 우리가 사실은 흑암의 나라에 사는 빛의 자녀잖아요. 흑암의 권세가 다스리는 세상에 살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의 지배를 받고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이 땅의 삶을 사는 것이 어렵겠습니까? 혼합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사마리아에 대한 역사적 이야기와 그들의 역사적으로 나온 여러 가지 배경들을 놓고 우리들은 생각해야 될 것이 바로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세속에 물들지 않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의 의를 추구하는 삶에 흔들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금송아지 숭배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정리해야 됩니다.
금송아지 이야기는 언제적 이야기입니까? 출애굽기 32장 1절에서 처음으로 금송아지 숭배 사상이 나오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을 받으러 올라간 모세가 내려오지 않자 백성들이 불안해서 아론을 부추겨서 금송아지를 만들게 되고, 그 금송아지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신으로 대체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대체해서 만든 것이 금송아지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대리자로 숭배하게끔 어떻게 뭐랄까요? 하나님의 대리자가 아니에요. 금송아지가 대체해버린 거예요. 야, 이게 참 희한한 거죠. 그리고 이는 너희 신이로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너희 신이다. 이제 하나님 대신에 이 금송아지가 하나님이다 이거예요. 대리자가 아닙니다. 대체시켜버린 거예요. 신으로, 하나님으로. 근데 이것이 왜 문제가 됐을까요? 그리고 여호와의 절이라고까지 선포합니다. 근데 이렇게 금송아지를 만든 이 역사적 배경을 북이스라엘의 초대왕인 여로보암이 금송아지를 가지고 이제 유대로 예배 드려가는, 제사 드려가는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마음이 유대로 떠날까봐 예루살렘 가서 제사를 지내지 말고 여기서 제사를 지내라 라게끔 하기 위해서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세우고 그것을 이스라엘로 하여금 숭배케 한 것입니다. 이것이 여로보암의 죄입니다. 그러니까 여로보암의 죄, 근데 희한한 건요, 북이스라엘이 신앙적인 문제로 하나님을 대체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은 이 사건이 선지자들에 의해서 그렇게 많은 지적과 문제로 드러난 것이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여로보암이 처음으로 금송아지를 고안해내서 정치적 목적으로 쓴 거죠. 거기를 찾아가는 번거로움, 예루살렘을 찾아가는 번거로움을 없애기 위해서, 또 정치적으로 이미 분열된 나라가 공고히 서게끔 하기 위해서 예배를 여기서 드리자. 법궤 대신에 마치 그 금송아지를 놓은 것 같은. 그래서 우상숭배 목적이 아니었거든요.
예루살렘 성전으로 찾아가는 유다 왕국으로 올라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막기 위한 거였거든요. 근데 그가 가진 처음 의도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굉장히 많은 공감을 불러일으켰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합 때까지는, 아합 왕까지는 금송아지 숭배를 비난하는 선지자가 하나도 없었답니다. 엘리야까지도 북이스라엘에서 활동하면서 엘리야까지도 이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예후가 바알을 척결하는 혁명적인 종교개혁을 주도해 나가는 데에서도 금송아지 숭배에 대해서는 아무런 공격을 하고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나름대로 그 금송아지 숭배 이 사상, 하나님을 대체해버린 이것에 대해서 별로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희한한 것은 실제로 이 금송아지는 어린 송아지가 아니고 젊은 숫소랍니다. 이 숫소의 형상은 마치 여호와께서 좌정해 계시는 보좌나 발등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해를 했다는 거예요. 마치 법궤와 같은 의미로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가나안 지역에서 숫소는 풍요를 상징하는 신으로 이해됩니다. 메소포타미아에서는 이게 월신, 달신 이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바알 숭배와 숫소는 종교적으로 매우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바알의 형상 중에는 숫소의 뿔을 가진 바알의 형상도 있답니다. 그래서 원래 금송아지 숭배가 처음에는 우상 숭배로 전락시키기 위한 그런 목적이 아니었는데도 불구하고 우상 숭배로 전락이 됐고 결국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숭배하는 그런 신앙과 혼합하게 돼서 금송아지 숭배 속으로 이스라엘의 온갖 불의가 숨겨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풍요로움을 추구하는 신으로 전락돼 버리고 이 세상 것과 혼합되는 그런 역할을 금송아지가 한 거예요. 그래서 이 금송아지 숭배로 말미암아 어리석음이나 부도덕, 완강한 외고집, 목이 굳어 회개를 거부하는 부정적인 성격의 인간, 이런 유형으로 굳은 마음으로 다 바뀌어버렸다는 거예요. 희한하죠? 하나님께 대한 순종과 더불어 하나님과의 연합으로 이루어진 기독교 진리와는 정반대로 인간의 머리에서 여로보암 왕의 머리에서 고안된 그 고안물로서 도리어 인간 자기 자신의 실체를 감추고 불의를 감추고 약점을 변명하는 하나의 방패로 전락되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희한한 얘기죠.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는데 풍요의 신이라고 하는 우상숭배로 전락돼버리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이 금송아지 숭배 세상이 의도와는 다르게 이렇게 변질됐어요. 그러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대체물을 만드는 것이 뭐냐면 내 속에 있는 탐심입니다. 여러분 이 말 잘 이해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탐심이 우상숭배라고 했으니까 내가 원하는 것이 나의 선이기 때문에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루고 싶어 하잖아요. 지금 금송아지가 의도가 바뀌어버리는 거죠. 이걸 잘 좀 이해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타민족 이주정책으로 인해서 기독교의 토착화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선교 나갔을 때 그 지역의 문화가 있잖아요. 그 문화를 잘 이해해서 그 문화 속에 숨어있는 우상숭배 사상과 우상숭배를 나도 모르게 하고 있는 그 문화적 요소들을 잘 분석해서 기독교의 정통 진리를 바로 지켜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흔들리면 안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들의 신앙, 개별적인 우리들의 신앙, 이것이 세상에서 먹고 사는 문제와 연관해서 우리가 사마리아처럼 혼합 종교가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교회 다닐 때만 우상 숭배를 안 하는 것처럼 느끼고 내가 교회를 안 나갈 때에는 밖에 나가선 탐심의 지배대로 내 욕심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사는 이중적 삶을 사는 거죠. 이것은 사마리아의 신앙, 혼합 종교와 같은 의미를 갖는 거죠. 그래서 그 우상을 제거한다는 말은 우리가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겁니다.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어버림이 아니요 우리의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찾아가는 간구, 즉 내가 이런 존재라는 자기 존재 인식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매일 자기를 성찰하면서 일용할 양식인 예수 믿는 믿음을 믿는 믿음, 이것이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것이거든요. 할례는 마음의 할례였어요. 마음 가죽을 베는 이 할례, 이것이 바로 뭐냐면 십자가의 죽음이죠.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할례를 받지 못한다면 바울이 말씀하신 것처럼 로마서 1장 24절인데 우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나 어리석게 되어 썩어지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영광을 썩어질 사람과 새와 짐승과 기어다니는 동물 모양의 우상으로 바꿉니다. 금송아지가 이 개념에 들어가겠죠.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지도 않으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긴다는 것은 마음이 밝아져 있는 거예요. 마음이 어두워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점점 점점 세상 것에 마음이 뺏겨서 마음이 어두워진다는 것이죠. 이 세 가지 개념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다시 열왕기하 17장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기독교의 토착화 문제, 그리고 금송아지 숭배 문제, 사마리아의 지역적 혼합주의가 혼합종교를 만들어내는 이런 이야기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서 우리들의 신앙을 이런 말씀과 비교하면서 나는 얼마나 신앙을 세상적인 삶 속에서 지켜내고 있는가. 그리고 나도 모르게 내 마음속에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금송아지로 대체시켜버린 나의 탐심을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고요. 나는 과연 혼혈적 신앙을 가진 자인가 생각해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른 아침 햇살 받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오늘 하루도 믿음 안에서의 삶을 누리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